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EasyBabi입니다. 이번에는 제작 영상인데요. 해외 스트리머 SpicySushi가 올린 이동속도 오십 퍼센트 신발 만드는 법. 이 영상을 보고 저도 에너지 쉴드 베이스로 제가 원하는 신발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결과물부터 보여드리면 지금 에너지 보호막 이백구십육에 이동속도 삼십, 장착된 아이템의 효과 백 퍼센트 증가, 파피 유발될 수 없음을 박아놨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동속도가 오십이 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삼십 플러스 룬 두 개를 박는 건데요. 룬 두 개에 페롤의 추격의 룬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이동속도 오 퍼센트를 주는데 여기 보이시는 장착된 아이템의 효과 백 퍼센트 증가를 통해서 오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두 개를 박았을 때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Step by step으로 어떻게 제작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icySushi 영상에서는 회피 베이스로 진행을 했고요. 저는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 밖에도 뭐 하이브리드 베이스, 힘 베이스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한 내용입니다. 디테일하게 순서대로 설명드리기 전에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동질화하는 찬미의 징조라고 있습니다. 활성화되어 있을 때 Exalted Orb를 사용하면 아이템 기존 속성 하나, 기존 속성 하나입니다. 유형이 같은 속성이 추가되는 겁니다. 전미에서 방어력 태그를 가진 거를 하나 넣어두면은 접두에서 당연히 이미 있는 태그인 방어력 태그에 맞춰서 방어력 두 개가 추가가 되는 거겠죠. 비단 에너지 쉴드 베이스, 회피 베이스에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힘 베이스 역시 여기 보시면 방어력 태그가 하나 있습니다. 방어도의 퍼센트가 원소 피해에도 적용. 그래서 뭐 일 티, 이 티 카오스 오브로 띄워놓고 접두에서 요거 두 개로 작업하면 방어도가 많이 오르겠죠. 하지만 하이브리드로 좀 넘어오기 시작하면 변수가 좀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방어력 태그가 두 개가 달려있죠. 이 말인즉슨, 어, 크래프팅 하는데 돈이 조금 더 들 수 있다. 시간이 좀 더 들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이 크래프팅을 진행하기 위해서 우선 제일 먼저 준비하셔야 되는 거는 신발 베이스입니다. 신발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 소켓이 달린 거를 원하는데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모래맹세 샌들을 일 divine에 구매를 했고요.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기준 대략 일에서 이 divine 정도면 구매를 가능합니다. 어, 아이템 레벨 같은 경우는 팔십이 레벨로 엄청 좋은 거 완전 세팅해서 띄우지 않을 거면은 칠십구 레벨 이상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첫 번째 스텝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아이템이 레어 상태이고 옵션이 한 줄만 있어야 됩니다. 그걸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만약에 노멀 베이스라면은 연금술의 오브를 바른 다음에 소멸의 오브를 세 번 바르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매직 베이스다 그러면은 제왕의 오브를 바른 다음에 소멸의 오브를 발라서 옵션 한 줄만 놔둬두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카오스 오브 스팸을 하는 겁니다. 왜냐면 카오스 오브 같은 경우는 속성을 하나 제거하고 하나 추가하기 때문에 계속 한 줄만 남아 있겠죠. 따라서 첫 번째 스텝은 전미에 방어력 태그 달린 옵션 뜰 때까지 카오스 오브를 발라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속도입니다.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필요한 거는 좌측 찬미, 음, 그거를 인벤토리에서 활성화, 우클릭으로 활성화한 다음에 Exalted Orb 한 번 바릅니다. 그렇게 되면은 접두 한 줄만 딱 추가가 돼요. 그 상태에서 세 번째 스텝, 좌측 결정화 활성화 하시고요. 인벤토리에서 경악의 에센스를 박으시면 됩니다. 그걸 박으시게 되면 장착된 아이템의 효과 백 퍼센트 증가가 뜨고요. 네 번째 스텝은 우측 강령술 활성화 후에 보존된 갈비뼈 적용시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확정적으로 전미에는 전미 빈자리에 훼손이 됩니다. 이제 하실 일은 훼손 까봐야겠죠? 영혼의 우물에 가서 훼손 옵션 확인하는 게 다섯 번째 스텝입니다. 마음에 드는 옵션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따라서 여섯 번째 스텝은 마음에 안 들면 창을 닫으시고요. 심연의 메아리 징조를 뭐 창고에서 빼시든 아니면 구매를 해서 오셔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옵션을 확인하러 들어가세요. 그러면 우측 하단에 reroll 버튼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reroll 버튼 누르고 확인해 보세요. 일곱 번째 스텝이 여기서 또 나오는데 만약에 그래도 나는 마음에 안 든다. 저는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빛의 징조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빛의 징조라는 걸 구매하셔서 활성화하신 후에 소멸의 오브를 사용하시게 되면 훼손된 모드 접사만 사라지게 됩니다. 그 뒤에 다시 스텝 사로 넘어 돌아가는 거예요. 강령, 우측 강령술 한 다음에 보존된 갈비뼈 받고 우물에서 확인하고 마음에 안 들면 심연의 메아리 징조 써서 또 확인하고 근데 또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빛의 징조를 하나 더 쓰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타락한 피가 플레이어에게 유발될 수 없음. 뭐 이거 생각보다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로 그냥 만족했고요. 여덟 번째 스텝은 전미가 이렇게 되면 세 개가 꽉 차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엑잘 슬램을 하게 되면 접두가 하나 추가가 되겠죠. 엑잘 슬램이라는 건 액자를 그냥 바른다는 소리입니다. 혹시 모를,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봐 말씀드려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스텝, 좌측 결정화 징조 활성하신 후에 발작의 에센스 발라주시면 됩니다. 발작의 에센스를 장화에 바르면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가 확정이고요. 좌측 결정화를 통해서 접두가 하나 사라지고 에센스 옵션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열 번째 스텝은 동질화하는 찬미 그리고 상위 찬미 두 개 동시에 활성화하시고요. 웬만하면 완벽한 액잘 추천드립니다. 최소 속성 레벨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밑에 막 저티어 애실 뜨면은 지금까지 들인 돈 너무 아깝잖아요. 웬만하면 완벽한 액잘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방어력 두 개, 에너지 보호막 플랫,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 이렇게 되면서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상태에서 이제 이동 속도를 박으려고 보면 값이 이상합니다. 어? 내가 알던 가격이 아닌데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따라서 내가 뭐 나는 이동 속도가 정말 중요하고 다른 장비를 통해서 저항을 이미 충분히 맞춰놓은 상태다 하신다면 얘를 구매하셔서 두 개 박으시면 이동 속도가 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하지만 저는 지금 이걸 바꾸고 나니까 저항이 확 떨어져가지고 일단은 얘로 메꿔놓고 사용 중입니다. 이후에 예, 페룰의 추격 룬을 박으시면 되겠죠. 아니면 다른 거 박으셔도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동속도 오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신발을 만드는 법이었고요. 자, 그럼 이제 얼마가 들었는지를 봐야겠죠. 어, 재료 같은 경우는 일 divine을 백십 액 기준으로 계산했고, 신발 베이스 일에서 이 딥, 가격이 그렇게 오를 것 같지는 않아요. 좌측 찬미 구 액, 좌측 결정화 두 개 이십오 액씩 해서 오십 액, 우측 강령술 일 점 오 액, 그 다음에 보존된 갈비뼈 오 액, 심연의 메아리 사십오 액, 빛의 징조 일 점 일 딥. 기억나시죠? 빛의 징조 훼손된 거 없애주는 거잖아요. 어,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걸 계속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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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록 코스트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발작의 에센스 일 점 일 딥, 동질화 찬미 구십 액, 그다음에 상위 찬미 사 액, 완벽한 액자 이 점 오 딥 이렇게 듭니다. 저는 대부분 제가 파밍했던 거 이미 가지고 있던 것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덜 들었는데 아예 생판 이런 거 아무것도 없는 분들은 아마 돈이 조금 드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밖에 일반 액잘, 뭐 카오스, 소멸 등등 포함해서 대략 칠 점 오 딥 정도가 들고요. 훼손 첫 회에 만족하신다 그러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 점 일 딥 돼서 육 점 오, 사, 오 딥에 만드는 거고, 한 번 try 하실 때마다 일 점 일 딥이 추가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다른 부위 역시 템을 만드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번 거는 좀 돈이 많이 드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음 거는 최대한 돈이 덜 들면서도 가성비로 만들 수 있는 세팅 같은 거, 그런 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EasyBabi였습니다. 감사합니다.